월감
유월호 화이팅!
부딪힐 듯 말 듯.
불이 너무 떨어져 좀 붙고.
붙은 건데?
붙은 건데 되게?
아니 아니야.
헐, 꺼진 거야?
꺼진 건가? 헐, oh my god. 아니, 안 꺼졌어.
카메라 보지 마. 야, 해. 어, 어깨 동무 하고.
어깨 동무 같은 것도 좀 하고.
됐지? 이, 이, 아니 이렇게?
오빠가 했으면 좋겠어.
나 이거 들고 있잖아.
들고 있잖아. 아, 눈부셔.
눌려라!
눌려라. 아, 팔에 힘이 없어.
눌려라!
웃어요 좀. 나 별로예요? 오빠 나 마음에 안 들죠?
이 사람들은 봐. 야, 좀 웃으면서.
웃고 있는.
어.
형 진짜 핸드폰 하나만 던져줘요.
액션.
가다가 계속 가고. 이거 너무 어색해. 야. 아니, 그거를 묻어먹어가지고. 오빠 이거 되게 힘들어 보여요.
아, 내리막.
좀, 좀, 좀 이렇게 올려봐, 이렇게.
아, 내리막이잖아.
이렇게. 어. 힘드니까. 어.
내리막이라서 그래.
오빠. <laughs> 미안해요.
아, 내리막이라고. 네가 무거운 게 아니야.
아, 이쪽, 아, 이쪽으로 가라니까.
어, 서가지고 저 멀리 보면서 얘기하는 느낌.
저기.
어, 하나, 둘, 셋.
아, 저기 커플 있다. 커플인가 애긴가?
아, 우린 솔로지.
아, 솔로지.
<laughs> 자,
아. 허벅지 아파.
갈게요. 해요?
어, 해.
걸어가야죠.
어, 너 뒤로 걸으면 돼.
아.
아, 자, 말 걸어, 말, 말해.
오빠 힘들죠?
어.
<laughs> 어리는 얼굴 어제 얼마 마신 거예요?
너도 어제 한 소주 세 병.
<gasps> 왜 이렇게 많이 마셨어?
야, 욱형이가 손잡고 막 뛰어와, 일로.
이제 막 달려. 이제 막 아, 총총총총 뛰어 내려와.
아, 이거 진짜 못해. 어, 야, 못해, 못해, 발 다 빠져.
뛰어 이제 뛰어. 그렇지. 나 저런 거 좋아하는.
앞으로 쭉 걸어와.
계속 걸어와. 손잡고.
이거 젖으면 안 되는데. 어, 어떻게 젖었어?
난 그냥 여자가 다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예쁜 글씨로.
이거 안 예뻐.
<laughs>
자, 눈 지그시 감고 있어봐. 예, 안녕하세요. 월감 유월호 또 이렇게 촬영이 끝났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촬영했던 곳 중에 가장 먼 곳에서 촬영을 했는데요. 지금 뒤에 보이시는 바다는 여기는 태안입니다.
신두리 사구예요.
예, 그렇습니다. 어쨌거나 또 오늘 이렇게 함께 저의 유월호를 이렇게 도와준 주인공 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. 먼저 욱형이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.
아, 맨날 취업 준비만 하다가 간만에 이렇게 교외, 교외가 아니구나, 태안까지 와가지고 어, 미나 친구랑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색다른 경험을 선사해준 효민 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다음 미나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?
아까부터 계속 말해오고 있었던 건데
지금 세 번째 촬영이라서요, 이게
<laughs> 집에,
집에 가고 싶어요.
세 번째 인터뷰예요.
집에 가고 싶어요. 집에, 집에 좀.
예, 내일 스페인 가는데 지금 차가 없어서 지금 못 가게 생겼어요, 서울을.
응, 응. 그래도 재미 있었어요.
예, 끝으로 음, 어쨌거나 저와 함께 유월 한 달 동안 기획부터 제작까지 함께 정말 고생 많이 한 그 다솜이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어, 되게 자주 만나고 자주 통화하면서 열심히 기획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두 분이 그걸 많이 살려주신 것 같고 또 효민 오빠도 정말 고생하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촬영해준 것 같아서 많이 고맙고 그만큼 이번 유월호 영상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.
어떻게, 예, 어떻게 기획하신 의도대로 이렇게 영상이 좀 잘 나올 것 같나요?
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세요. 네, 되게 좀 감성적이고 잔잔한 느낌을 기획, 그런 느낌으로 의도를 했는데 네, 잘 나올 것 같아요.
예, 뭐
기대하세요.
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영상으로 보는 게 낫겠죠? 예, 어쨌거나 유월호 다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. 이제 버스 오면 집에 가요.
네.
알겠죠?
와.
수고하셨습니다.
유월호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 유월호 화이팅!
기대해주세요.
월감한효민 화이팅! 화이팅 안 해줘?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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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.
억지 웃음.